정부는 경기 반등을 위해서 한국판 뉴딜 사업을 빠르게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민간 투자를 활성화해서 경기 회복 모멘텀을 끌어올린다는 계획인데요. 계속해서 박지선 기자입니다.
정부는 한국판 뉴딜 사업 후속 조치를 빠르게 이행해 경기 회복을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3차 추경에 포함된 한국판 뉴딜의 주요 사업은 3개월 내 75% 이상 신속하게 집행하고 기존 민간 투자 방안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여파에 따른 저금리 기조가 이어지면서 시중 유동성이 늘어난 만큼 생산적인 투자처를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한국판 뉴딜 사업과 같은 생산적인 분야로 흘러 들어간다면 자산 가격 안정화뿐 아니라 실물 경제 회복과 산업 경쟁력 강화 등 다양한 경제적 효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따라 기존 10조 원 규모의 민자 사업과 함께 신규 사업을 더해 총 30조 원 규모의 민자 사업을 발굴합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고속도로와 하수처리장, 철도 노선을 확충하는 민자 사업과 한국판 뉴딜 사업인 그린 스마트 스쿨 리모델링, 내진 보강, 수소 충전소 설치 등이 있습니다. 또 민자 사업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던 적격성 검사 등 사전 절차는 동시에 진행해 사업 준비 기간을 최대 6개월가량 단축할 계획입니다. 민자 사업에 대한 투자 기회도 확대합니다. 공공 SOC 사업에 투자하는 공모 인프라 펀드에 대해선 배당 소득을 분리 과세해 세 부담을 완화하고 차입 한도 자본금은 기존 30%에서 50%로 상향해 추가 투자를 지원합니다. 기업 투자 활성화 방안도 마련했습니다. 현재까지 19조 2천억 원 규모의 기업 투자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데 추가로 복합시설과 물류시설 개발 등 6조 원가량의 신규 사업을 추진합니다. 정부는 앞으로 개별 기업 면담 등을 통해 현장 애로사항을 충분히 수렴하고 기업의 투자처 발굴을 적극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KTV 박지선입니다.